사탕, 백희나. 나는 혼자 논다. 혼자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친구들은 구슬치기가 얼마나 재밌는지를 모른다. 맨날 자기들끼리나 논다. 그래서 나 그냥 혼자 놀기로 했다. 새, 새 구슬이 필요하다. 어, 이건 못 보던 구슬이다. 그건 알사탕이야. 아주 잘지. 어쩐지 크기도 모양도 색깔도 가지가지라더니. 뭐부터 먹어볼까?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무늬다. 으아, 박하향이 너무 진해. 귀까지 뻥 뚫린다. 갑자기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꿀꺽 침을 삼켰다. 그러자 소리가 더 또렷이 들렸다. 소파다. 소파가 말한다? 리모컨이 거기 있다고? 지난 일요일부터 안, 안 보이더니 제자리에 안 뒀다가 아빠한테 혼났는데. 나는 용기에 내어, 용기를 내어 소파 곁으로 다가갔다. 동동아, 나는 소파, 너희 집 소파. 리모컨, 리모컨. 리모컨, 리모컨 내 옆구리에 껴. 너무 결려, 아파. 아, 파, 아, 아, 아. 그래, 그래. 마지막으로 할 말이 너희 아빠 보고 방귀 좀 그만. 너무 힘들어. 스, 숨쉬기가. 여, 여기 앉아서 끼, 끼지 마, 마시라고. 꼴깍. 입안에 사탕이 녹아 사라지자 목소리도 사라졌다. 이거 정말 이상한 사탕이다. 이, 그렇다면? 동동아. 역시 네가 전부터 오해하는 게 하나 있는데 말이지. 뭘? 난 네가 싫은 게 아니야. 그럼 왜 자꾸 도망가? 알았다, 알았다. 나랑 노는 게 지겹다 이거지? 또 오해하네. 걔는 말이야. 긴장을 하면 하품을 한다고. 그래? 그럼 왜 자꾸 나를 피하는 거야? 내가 싫어서 아니라 내가 너무 늙어서 그래. 자주 늙고 싶거든. 아, 그랬구나. 자주 끌고 다녀서 미안. 그래서 말인데 이 목줄 좀 풀어줄래? 그래, 좋아. 구슬이와 산, 함께 산 지 팔 년이나 되었지만 이야기를 나눈 건 오늘 처음이었다. 우리는 오후 내내 함께 놀았다.
동동아, 아빠다. 숙제했냐? 장난감 치워라. 이게 치운 거냐? 빨리 정리하고 숙제해라. 구슬이 산책했냐? 시켰냐? 똥은 잘 치웠냐? 사, 산책 갈 때 비닐봉지 챙겨서 나갔냐? 손은 닦았냐? 제대로 돌보지 않을 거면 키울 자격도 없다. 글씨가 이게 뭐냐? 창피하다. 자전거 열심히 찾았나? 이름 써놓았냐? 리모컨은 똑바로 앉아라. 밥풀 흘리지 마라. 밥 먹다 화장실 가지 마라. 문, 문 꼭 닫아라. 등 펴고 의자 당겨라. 나물도 먹어라. 꼭꼭 씹어라. 입 다물고 알림장 제대로 적어놨냐? 물은 밥 다 먹고 마셔라. 가정통신문 있으면 식탁 위에 올려놔라. 급식은 골고루 먹어야 한다. 속, 속 깨물지 마라. 구슬을 바뀌었냐? 물도 줘라. 소리 내지 말고 살살 다녀라. 물통 꺼내놔라. 물은 왜 남겼냐? 어제는 목욕 안 하고 잤지? 오늘도 꼭 씻고 자라. 팬티 갈아입고 바지 뒤집어 벗어놓지 마라. 머리 잘 헹궈라. 샴푸 조금만 짜서 써라. 뒤, 귀 뒤에 거품 있다. 다시 헹궈라. 양치했냐? 치실했냐? 양치해라. 너 기침하더라. 가글도 해라. 팬티 갈아입었냐? 어제 내복 입은 거 해라. 빨리 가져가라. 가방 다 챙겼나? 방과 후 준비물 제대로 확인해라. 일기장, 알림장 챙겨넣어라. 내일 입을 체육복 꺼내놔라. 책 읽어라. 만화책 말고 안 들린다. 큰 소리로 똑바로 읽어라. 물컵은 하나씩만 써라. 먹을, 먹으면 물 꼭 헹궈서 엎어둬라. 자기 전에 뭐 먹으면 안 된다. 양치해라. 조끼 입고 자라. 춥다. 없이다. 얼른 자라. 아, 지겨워. 이건 복수다. 나는 사탕을 먹으면서 자기로 했다. 내 맘같이 까칠한 사탕을 가졌다. 스르스르스르스르. 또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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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나도. 사탕이 몇 개 남지 않았다. 내, 내 주변에 분홍색이라고는 없는데 누가 목소리가 들릴까? 어, 말랑하다. 속에 껌이 들어있네. 그것도 풍선껌. 풍선을 불었더니 휙 날아가버렸다. 한참 있다가 제멋대로 돌아서는 빵 터졌다. 내, 그것도 내 귓가에서. 할머니 목소리다. 할머니, 내 목소리 들려? 나는 풍선을 커다랗게 불어보냈다. 풍선이 들어왔다. 펑. 아주 잘 들려. 할머니는 재밌게 잘 지내고 있어. 유학교 때 친구들을 모두 만났거든. 옛날처럼 막 뛰어서 노는다. 동동이랑 친구들이랑 많이 많이 뛰어놀아라. 풍선껌을 잘 붙여서 식탁 위에 붙여놓았다. 이제 할머니와 언제든지 이야기할 수 있다. 이 사탕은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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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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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? 그래서 내가 먼저 말해버리기로 했다. 나랑 같이 놀래?